해줘.
아, 아 사진 찍는 줄 알았어. 오래 서 있을 것 같아서 운동화 신었어. 발 아플까 봐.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와. 못생긴 장갑 자랑 한번 해볼까?
어.
도 정말 구리고요.
물도 풀렸고.
여기, 여기 다 보이세요? 마감 구린 거. 자, 한번 착샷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와, 진짜 착용감도 정말 구려요. 뭐야 이거? 이거 이거 팔아도 되는 거예요? 이거 뭔데? 이 못생긴 장갑을 들고.
주행 중 사진 촬영과 눈싸움 등을 금지합니다. 신발을 신고 스케이트장에 들어갈 수 없으며 음주자는 링크 입장이 불가합니다. 링크장 내에서는 물을 포함.
어,
어, 성렬이 보내고 그년도 같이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네. 그 다음에 어, 요지는 제가 오늘
부딪혀야 불꽃이 되지 않습니까? 싸우면서 자라는 건 어린아이가 아니라 민주주의입니다. 한 악랄한 개인의 패악이 사회 전체에 영향을 끼치는 일은 더 이상 없어야 합니다.
무법천지 아닙니까? 소환 거부를 돕는 경찰 경호처도 공범입니다. 수사기관은 빨리 윤석열과 공범들을 체포하십시오. 윤석열 체포의 구호를 십팔 번 위플래시에 맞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윤석열을 우리가 체포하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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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사거부 윤석열을 지금 당장 체포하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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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포하자!
차와 연결될 때까지 조금만 더 기다리면서 노래를 한 곡 더 부르려고 합니다. 이십구 번 다시 만난 세계 부르면서 윤석열이 없는 다시 만날 세계를 함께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.